아니, 최근 한국이 F-22급 엔진 개발 국산화가 가능하다는 분석에 전세계가 깜짝 놀란 거 알아? 세계 최고의 공중우세기 F-22, 고기동성을 넘어 초기동성 단계에 이른 세계 유일 기체. 핵심은 바로 F-22의 엔진인 프랫 앤 휘트니의 F-119. 개발된 지 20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현역 최강 엔진. 이런 상황에 한국이 F-119급 엔진 개발이 가능한 수준임이 드러났는데, 엔진 성능의 핵심 지표로 꼽히는 TIT 때문. TIT는 터빈 입구 온도로 높을수록 엔진 효율 추력 증가. F-119의 TIT는 1149도. 그리고 KF-21 엔진 개발업체인 두산의 발전용 가스터빈 TIT가 최근 1650도 성공. 이는 전세계 딱 두 곳뿐. 발전용과 항공용은 구조와 소재가 같아. 니켈 기반 초합금, 단결정 블레이드, 열차단 코팅 등 90% 이상 유사. 심지어 발전용 블레이드는 단결정 주조가 항공용보다 어렵고 평균 수명도 항공용은 보통 4000시간인 반면 발전용은 무휴식 3만 시간. 가스터빈 온도는 F, H, J 순으로 등급 나뉘는데 2019년 한국은 H클래스 국산화 성공. 현재 J클래스 독자 기술 확보. 그러나 중국은 24년 겨우 F클래스 1400도 달성. 한국이 J클래스 상용화하면 단발 엔진 기준 가장 높은 F135 엔진 1980도와 동급 기술. 두산은 60년간 축적된 소재 기술과 세계 최고 인프라로 국산 엔진 개발 자신감 드러냈지. 이런 나라, 이게 대한민국.